냄새 솔솔 나지? 귀 아빠 그러면 그 휴지 끼워놓고 하면 되잖아, 뒤에.
귀 안 아프지, 이거는. 머리가 거의 빨개지지.
<laughs> 아빠 생년월일.
육사.
아, 내가 아빠 생년월일 2020년 7월 8일로 했다.
아빠 난지 얼마 안 됐네.
<laughs> 올해 운세 볼래?
응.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신이 들어온다.
나가라, 나가라, 나가라.
<laughs> 반용님의 2020년 신년 운세 결과.
저 옷 입으니까 좀 편해. 그냥 비 막 하고 싶은데.
오늘 머리통이 조금 크구나.
이거 많이 큰데.
아, 똑같네. 당신의 모토는 뭐라고?
방역은 철저히. 여기는 라이프 환경입니다. 라이프 환경 출발! 여기까지 빼야지, 선배, 선배.
그래.
출발!
하나, 둘, 셋.
방역. 방역은 라이프 환경으로.
아, 뭔가 임팩트가 없는. 거기 눈사람 씨. 뭐 하세요?
방역. 방역은 라이프 환경으로.
두둥. 아빠 이번 생에 사주의 총평은 권세가 높대.
권세?
권세. 권세 말고 권세.
권세. <laughs> 권세가 지금 언제 높은 거? 70대가 높아질란다.
성격은 성격적으로 약간 관찰하는 기질이 강하게 나타난대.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물레방아.
오, 이거 완전 또 똑같은데? 오, 대박. 아빠 시기별 운세 중에 결혼 시기가 27세부터 31세 사이며 28세가 제일 좋은데. 아빠 28세 때 결혼해서 28세 때 내보고 사람 만나지 말라 그랬잖아.
차로를 이용하세요.
28살 때 만났는데 28살 때 사람 만난 거야.
왜? 아빠 엄마랑 궁합을 해보자. 남자의 운명의 특징을 말씀드리자면 두뇌가 명석하고, 아, 것 같은데.
응, 그거 완전 정확하네.
여자는 너무 총명하여.
어허, 이거 다 틀린 게네, 그거.
특히 남자는 뛰어난 미모. 뛰어난 미모와 호감을 주는 인상이라.
어허, 정확히 맞췄네, 정확히 맞춰. 이거 똑같게 도산가? 여름 눈사람.
여름 상쾌함을 운반하는 여름 눈사람.
아무 상.
되게 예쁘게 나온다.
이거는 좀 이따 뭐 이거 뭐라 그러면.
올려봐라. 어? 아빠가 3초
됐죠.
Think I try this a new way. I'm gonna show you the tricks that I know. I'm getting tired of talking, and I need more of a show right now.
왜 흐뭇해하는데, 아빠? 그래서 얼음을 더 깨야 돼.
깨면 빨리.
또 이렇게 맛있게 해줘.
대충 해줘.
이거를 오른쪽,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돌려야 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거 먼저 먹고 마셔.
아, 있네.
응. 맛을 표현해줘야지, 아빠.
에이.
안 흘렸거든.
원래대로 나오고 이 가해 쪽 앵글이 조금 늘려서 나오고. <laughs> 모자.
이건 이렇게 하는 게 아니구나. 이렇게 하니까 갑자기 하늘이 나길래 깜짝 놀랐네.
아빠 입 주변 다 탄대.
그러니까 계속 움직이잖아, 그래도.
<laughs>
타기 전에.
아빠.
우리 놀러 올까? 꽃밭 놀러 올까?